이 비디오 수업은 아이비 경제학 이 학년 강의 요강에서 가져온 국제무역 주제를 다룬 이 부에 걸친 강의 중 이 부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다룰 내용은 마셜 러너 조건과 제이 곡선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영상 시청에 앞서 마셜 러너 조건을 소개하는 비디오를 이미 시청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영상은 단지 해당 비디오 수업의 제이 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 수업에서 우리는 제이 곡선으로 알려진 이론과 개념에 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제이 곡선은 한 국가의 통화 가치가 하락한 이후 일정 기간에 걸쳐 어떻게 국가의 국제수지 중에서 경상계정 수지에 영향을 미치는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가 마셜 러너 조건에 대해 논의한 것을 기억한다면 이것은 기본적으로 한 국가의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다면, 다시 말해서 수출입 거래 수요가 탄력적이라면 그 국가의 통화가치 하락은 경상계정 수지의 개선을 가져온다는 개념입니다. 한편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작다면 그 나라의 통화의 가치 하락은 경상계정 수지를 악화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논리는 수출 거래 수요가 상대적으로 탄력적이라면 통화 가치의 하락은 세계 각국으로 가는 수출을 비교적 큰 폭으로 증가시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외국 소비자들이 통화 약세로 인한 그 나라 수출품 가격 하락에 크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만약 수입 거래 수요가 탄력적이라면 통화가 조금 약세라도 수입 거래 수요량을 비교적 큰 폭으로 감소시킬 겁니다. 따라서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면 통화 가치 하락은 실제로 국가의 경상계정 수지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셜 러너 조건의 단기적 개념과 장기적 개념을 적용하고 단기적 수출입 거래 수요의 상대적 비탄력성 때문에 통화 가치 하락이 실제로는 그 나라의 경상계정 수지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겠습니다. 반면에 긴 시간을 놓고 보면 통화 가치 하락은 비교적 장기간에 걸쳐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경상계정 수지의 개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의 그래프를 봅시다. 이 그래프는 제이 곡선 다이어그램이 될 것입니다. 이번 수업 과정에서 제이가 어디에서 유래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수천억 달러의 경상수지 적자를 보고 있는 미국을 예로 들어봅시다. 수직축 여기에 미국이 이천억 달러의 경상수지 적자라는 라벨을 붙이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의 가로축, 즉 시간을 따라 이천십일 년에 미국의 경상계정 수지는 마이너스 이천억 달러입니다. 이것은 가상의 시나리오일 뿐입니다. 이것들은 실제 수치가 아닙니다. 우리는 미국 달러 가치가 하락한 이후 시간 경과에 따라 미국 경상계정 수지에 미치는 잠재적인 영향을 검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일이 일어난다고 가정해 봅시다. 다른 통화 대비 달러 환율이 악화했거나 약해진다고 가정해 보죠. 달러화 약세는 몇 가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중 하나는 미국산 수출이 증가할 것이고 미국의 수입은 감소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경상계정 수지를 개선하느냐 마느냐의 여부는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에 달려 있습니다. 경제학 학습 과정 내내 우리가 여러 번 배운 것 중 하나는 단기적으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비탄력적이거나 일보다 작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소비자들이 그들의 행동을 조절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재화가 단기간에 더 비싸지더라도 소비자들은 그들이 익숙하게 소비하던 재화를 계속 소비할 겁니다. 따라서 미국에서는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수입품 소비는 달러가 약세를 보이기 전과 비슷한 속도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인들이 독일에서 자동차를 수입해 왔는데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자동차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인들은 독일 차를 선호하기 때문에 적절한 대체재를 찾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당분간 그들은 달러화 가치가 떨어지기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독일 자동차를 계속 소비할 겁니다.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단기적으로는 상대적으로 비탄력적이거나 일보다 적습니다. 그럴 경우 단기적인 환율 변동으로 실제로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인들은 외국 재화를 계속 소비할 것이고 달러화 약세 이전과 거의 같은 양을 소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외국 소비자들은 현재 미국산 수출품 가격이 저렴해졌다는 걸 알아챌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두 가지 효과가 결합하여 미국의 경상수지가 더욱 적자로 옮겨갈 것입니다. 비록 미국산 수출품 가격이 더 싸졌지만 외국인들은 단기적으로 미국산 수출품을 그렇게 많이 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입품이 더 비싸졌지만 미국인들은 단기간에 수입품 구입을 줄이지 않을 겁니다. 따라서 달러 가치 하락은 단기적으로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시간 경과에 따라 우리는 모든 재화 소비자가 그 재화의 가격 변화에 더욱 민감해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마도 몇 달, 심지어 일 년 정도 지나면 미국 소비자들은 외국 재화가 점점 더 비싸진다는 걸 알아차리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외국 재화를 국산 재화로 대체하기 시작할 겁니다. 혹은 국가의 경상계정수지 감소가 시간 경과에 따라 소강 상태를 보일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국 외국 소비자들이 미국의 값싼 수출품에 더 민감해지면 미국의 수출은 통화 가치가 막 하락했을 당시보다 상대적으로 더 큰 비율로 증가하기 시작할 겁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미국의 경상수지는 흑자로 옮겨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장기적으로 수출은 증가하고 수입은 감소한다는 판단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피이디, 즉 수출입 거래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일보다 크다면 이것은 미국의 경상수지 흑자를 가져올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달러가 약세를 유지한다고 가정하는 겁니다. 달러가 약세를 유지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경상수지 적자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국내외 소비자들이 달러 약세와 저렴한 미국 재화 가격에 크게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 경과에 따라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증가하여 미국의 경상수지는 흑자로 접어들 겁니다. 통화 가치 하락으로 경상계정 수지가 흑자 구간으로 옮겨가는 것은 정해져 있지 않나요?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우리가 그간 교과 과정 내내 배운 바대로 미국산 재화 수요의 증가는 시간 경과에 따라 환율을 상승시킬 겁니다. 그렇게 달러가 강세로 가면 반대 효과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경상수지는 다시 적자로 옮겨갈 겁니다. 이는 통화 가치 하락 이후에 흑자로 옮겨가는 것과 똑같은 이치입니다. 우리가 제이 곡선이라고 부르는 이 그래프는 한 나라의 환율이 하락하거나 약세를 보인 후에 그 나라의 경상계정 수지가 시간 경과에 따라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수출입 수요의 탄력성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 경과에 따라 미국 달러화 약세에 대한 국내외 소비자들의 반응이 점점 더 강해짐에 따라 수출입 거래 수요의 탄력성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경상수지는 점차 흑자로 접어들겠지만 이것은 소비자들이 현재 더 저렴해진 미국 재화와 상대적으로 비싼 외국 재화에 적응할 시간이 주어진 이후에나 가능했습니다. 그렇게 제이 곡선이 생겼습니다. 이걸 왜 제이 곡선이라고 부르는지는 뻔합니다. 모양이 알파벳 J를 닮았으니까요. 세로축은 국가의 경상계정 수지입니다. 양의 구간은 영 이상이고 음의 구간은 영 이하입니다. 가로축은 통화 가치 하락 이후 경과된 시간을 나타냅니다. 단기적으로 통화 가치 하락이 한 나라의 경상수지 적자를 초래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단기적으로 소비자들은 비교적 싼 국내 재화와 상대적으로 비싼 외국 재화에 제한적인 반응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볼 때 통화 가치 하락으로 한 국가의 경상계정 수지가 흑자로 전환하리라 예상됩니다. 이것으로 마셜-러너 조건에 대한 수업을 마칩니다.
이 수업은 아이비 경제학 국제수지 부분에서 상위 단계에 해당합니다.